예, 이번 시간은 어, 지난 시간에 두보와 그 이백시에 이어서 어, 조선 중기의 그 가사문학의 대가 어, 송강 정철 선생님의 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, 제목은 산사야음이죠. 그래서 정철 선생님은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, 십육 세기를 어, 살면서 재상의 지위까지 올랐지요. 어, 참 유배 생활을 뭐 여섯 번이나 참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정치적으로다가 아, 참 굴곡이 심한 같은 부침을 겪은 그런 어, 정, 정치인인데, 그런 속에서도 참 이런 그 한시는 물론 그 시조나 어, 가사 등 그 문학적 그 성취를 이룩했다는 건 참 대단한 것이죠. 그래서 어, 이 시를 잠깐 보겠습니다. 소소낙목성. 그래서 소소는 어, 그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의 그 의성어입니다. 의성어. 소소. 그래서 뭐 어떤 시에 보면은 댄잎이 부딪히는 소리도 소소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했는데, 그래서 여기서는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, 소소, 낙목성. 낙엽 떨어지는 소리를 소소낙목성 착인위소라. 착인은 뭐 착각했다는 거죠. 빗소리다가 성, 성길소자 비호자니까 그냥 후둑후둑 떨어지는 그 성긴 빗소리다가 착각을 하고서 호승 출문간, 그 스님에게 저 좀 문 밖에 좀 나가 보십시오. 비가 오는가, 빗소리가 들리는 것 같으니까 그, 비, 그 스님을 불러갖고서 그 문 밖에 좀 나가 보십시오. 그러니까 스님이 이제 갔다 와서 그 하는 대답이 참 재미있습니다. 예. 월계 계남수라. 어, 밖에 나가서 비가 오는가 보, 이제 보, 보고 오라고 그랬더니 스님이 예, 나갔다 들어와서 하는 소리가 이 반전이죠, 완전히. 어, 월계 달이 걸려있다 이게요. 시내 남쪽에 있는 나무에 달이 딱 걸려있다. 그래서 비가 안 오면 들어와서 비가 안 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럼 시가 안 되겠죠. 그래서 아, 스님이 스님을 불러서 그 문 밖에 좀 나가보시오 그랬더니 스님이 갔다 와서 대답하는 소리가 예, 시내가 그 남쪽에 나, 나무에 어, 달이 휘영청 밝은 달이 걸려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참 그, 그 정철 선생님은 그 문학적 그 성취를 그 이루, 이루신 분인데 그 사미인곡과 성, 성미인곡, 어, 그 이것은 그 선조 임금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그 노래하는 그런 가사도 있죠. 참 그 고산 윤선도와 쌍벽을 이루는 그런 가사문학의 대가입니다. 그래서 또 성산별곡이 있죠. 저 무등산 그 북서쪽에 그, 어, 원효 계곡 자락에 있는 산이라 그러는데 그 성산의 모습을 어, 노래한 가사집니다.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관동별곡. 관동별곡은 그 강원도 그 관찰사 시절에 관동 지방의 그 해금강이나 내금강, 외금강 등의 그, 그 관동 팔경을 중심으로 한 그 기행가사지요. 그래서 또 뭐 두보나 이백도 술을 좋아했지만 이 송강 선생도 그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선조 임금이 은잔을 하사하고서 그대는 이, 이 잔으로 하루 석 잔만 먹으라고 이렇게 했어요. 근데 그 은잔을 너무 적어가지고 망치로 막 두드려가지고 크게 폈어요. 그래서 큰 잔으로 하루 석 잔씩 마셨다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잔이 현재 그 충, 저 청주 국립미술관에, 국립청주 미, 미, 박물관에 어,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이번 시간에는 그, 어, 송강 정철 선생의 어, 산사야음, 그 어, 가을이, 어, 가을이 이 무르익어 가는 그런 산사에서 일어나는 그 에피소드를 어, 이렇게 시로다가 이제 엮었지요. 그래서 어, 시냇가 남쪽에 뜬 달이라는 그 어, 새로운 상황을 설정함으로써 어, 가을밤의 그 서정성을 어, 더욱 풍부하게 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일, 이 구는 그 어, 낙엽 소리를 좀 더 실감 있게 나타내려는 그 작가의 그 의도성이 이제 보이는 그런 일, 이 구고, 어, 삼, 사 구는 어, 반전의 묘사가 있죠. 그래서 전혀 뜻밖의 그 대답을 하는 그 반전의 묘사에서 어, 상당히 그 문학적 가치가 있는 시골에서 이번 달, 이번 시간에 한번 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